착용감은 엄청 불편하지는 않은 정도입니다. 오래 끼고 있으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발색이 엄청 잘 되는 것 치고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 다음! 오! 예쁜데? 딱 자연스러운 헤이즐 컬러? 직경이 커서, 너무 커서 잘 들어가지도 않아. 오, 이게 영상으로 보면 많이 안 이상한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더 이상해요. 이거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절대 착용할 수 없을 것 같은 렌즈고 약간 코스프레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시도해 보셔도 될 만한? 이거는 화장을 진하게 한다고 해서 커버될 수 있을 정도의 그 수준의 렌즈가 아닌 것 같아요. 아사 그린. 음, 생각보다 초록기가 엄청 많이 돌지는 않고 초록에 가까운 그레이 느낌? 직경은 크지 않되 컬러만 조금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 그리고 그래픽이 꽤나 예쁩니다. 보이나? 오! 아주 자연스러운데? 바깥쪽에 테두리 라인도 너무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음! 오! 이 정도면 평소에도 끼고 다녀도 부담 없을 정도? 음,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날에 끼는 정도의 디자인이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음, 매일 껴도 괜찮을 만한, 그리고 물론 지금 낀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러겠지만 착용감이 굉장히 편합니다.